국민의힘당 뭐 많은 사람들이 대통령 선거에 출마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 중에서 저는 유승민, 홍준표, 황교안, 하태경 이런 분들은 조용히 있는 게 정권 창출에 도움됩니다. 이분들이 나서서 출마를 하면은 도움 안 됩니다. 국민의힘당 당원들은 지금 이성을 잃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맞지 않습니다. 그리고 홍준표 의원도 너무 막말을 그래 해서는 안 됩니다. 같은 어, 보수에 나오는 사람들한테 이 사람 저 사람 비판하고 경선할 때는 비판할 수 있겠죠. 그렇지만 지금 경선도 아니고 출마 선언하는 동기에서 어, 그 사람들을 비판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말입니다. 그래서 홍준표는 대통령 권한이 없습니다. 유승민은 많은 사람들이 배신자라고 원하고 있는데 안 됩니다. 황교안은 무슨 말이냐? 지난 총선을 진두지휘하면서 밑에 사람들한테 끌림하던지 총선을 졌습니다. 정치인은, 대통령은 그런 게 아닙니다. 책임도 본인이 져야 되고 밑에 사람이 책임지는 거 아닙니다. 책임지고 물러났으면은 출마하면 안 됩니다. 하태경 의원은 너무 강성적이고 또 어? 탄핵 때 바른미래당에 갔다가 어? 워크아웃. 지금 국민의힘당에 있는 사람들이, 국회의원들이 거의 지금 바른미래당에 있다가 오는 사람들이 당직을 다 차고 있다는 겁니다.
이준석 대표도 마찬가지입니다. 바른미래당에 가가 있다가 어? 국민의힘당 비판하고 비난하고 있다가 어? 들어왔습니다. 그런 국민의힘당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문제겠지만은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문제입니다. 절대 민주당이고 국민의힘당을 지지해서는 안 됩니다. 두 당은. 두 당은 태어나서도 안 되어야 됩니다. 우리 국민들이 정신 차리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은 살아남기 힘듭니다. 이 두 당 때문에 대한민국을 괴롭혔다는 겁니다. 국민들이 맹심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큰일이 생기고 나서 후회해봐야 때는 늦었습니다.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손으로 가슴에 손 얹고 투표를 안 하면은 안 됩니다.